요즘 애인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. 이거 유행어처럼 떠들어대던 사람들 기억나네요. 정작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정말 애인 있었나? 근데 와이프가 남편이 바람 피는 거 정말 모를 것 같아? 예, 그렇죠. 모르겠죠. 얼마나 완전 범죄를 했는데. 어느 날 혼술하려고 이래저래 돌아다니다가 순댓국집 있어서 그래서 순댓국 특자 시키고 소주 한 병을 시켰습니다. 근데 그때 마감 시간이 됐는지 더 오는 손님 받지도 않더라고. 나 음식 나오니까 테이블이 나랑 이제 옆 테이블 있었는데 50대 중반인가 후반인가 된 아주머니들 두 분이서 드시더라고요. 술국에 모듬 순대 이미 소주 3병, 4병 드시는 것 같더라. 빈병 3병 있고 한 병은 한 3분의 2가량 남았었어요. 테이블 두 개밖에 없으니까 다 들리잖아. 또 술 한잔 하면 목소리 워낙 커지잖아요. 또 순댓국에 밥 말아서 소주 먹으면서 유튜브 틀어놓고 소심하게 소리도 작게 해가지고 그 스타크래프트 보고 있었는데 아줌마들 목소리에 묻혀가지고 소리가 전혀 안 나. 그렇다고 소리를 키우자니 또 아주머니들 뭐라고 할까봐 키우지도 못하고 남편이 딴 년을 만난다고 바람 피운다고 얘기하니까 상대방 아주머니가 그 년놈들을 그냥 내비두냐 이러더라고. 살발해봐. 그랬더니 뭐 바람 피운다고 했던 그 아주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그냥 그러고 다니는데 어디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 뭐 그러고 다닌다고 얼마나 그러고 다니겠냐. 이러는데 그 말이 내 귀에 화살처럼 팍팍 꼽히더라고. 그 말이 팍팍 꼽혀. 그 말 하자마자 그 다음부터 초집중을 하게 됐어. 이상해. 사람들은 이상해요. 그런 말에 왜 집중하게 되는지. 무슨 뜻인지 이해 가세요? 거서기가 처음에 거서기 하네. 거시기가 좀 거서기해. 이거랑 비슷한데 해석해 볼게요. 맞는지 모르겠어. 혹시 뭐 댓글에 누가 남겨주면 좋겠어요. 그러고 다닌다고 얼마나 그러고 다니겠냐. 나이는 들었고 성생활도 원만하지 않은 그 부실한 양반이 바람 피우고 애인 만나고 헛짓하고 다닌다고 뭐 얼마나 그거 할 수 있겠느냐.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그 아주머니랑 남편분은 이제 거의 그냥 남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동맹 이런 거예요. 이런 말 있잖아. 가족끼리 그런 거 아니야. 만지지도 말고 뭐 하지도 말고 서로 피곤한데 터치하지 않는 거야. 진정한 가족이지 그게. 그런데 다 남편의 소중이 그 늙은 코끼리가 제대로 작동이 안 하는 것? 어? 그런 내용이 내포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
또 있잖아요. 그 비약 그 있잖아. 파란색 약. 그거 먹으면 좀 도움이 되겠지만 그거 드시면 또 혈압이 오르고 해서 문제가 생길까봐? 그 정도의 연세에 그 정도의 건강 상태가 아닐까. 그냥 그렇게 다니다가 어디 아프지나 않았으면 좋겠어. 가뜩이나 비실거리는데 바람 핀답시고 어디 가서 그 거의 바닥난 양기를 갖다가 다 빼고 다니고 늙은 나이에 그러다가 어디 고장나고 삐걱거리고 아플까봐 진심으로 걱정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진짜 걱정을 했어, 그분이. 근데 여기서 아플까봐 걱정했을까요? 맞아, 아플까봐 걱정한 게 맞아. 남편이 아프면은 짐짝이 되잖아요. 돈을 못 벌어오고 돈이 들어가. 그리고 와이프님이 개고생하겠지. 갑자기 갖다 버릴 수도 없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런 걱정을 한 게 아닐까 싶어요. 아주머니 두 분 대화에서 아, 정말 다 알고 있구나. 웬만한 건 알고 있어. 남편이 어디 가서 뭘 했고 어떤 누구를 만난 거 같고 정말 쿨하게 그 아주머니는 남편을 심각하게 걱정하시더라고. 이런 게 사랑 아닌가 몰라요. 지긋지긋한 그 사랑. 아주 숙성된 사랑이지. 홍어가 숙성되면 냄새 풀풀 나도 뻘짓하고 다니다가 아프기라도 할까봐. 그래서 가뜩이나 벌어놓은 거 없는 돈 깨지고 자기가 개고생할까봐 그런 걱정을 하는 내용을 들어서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. 혹시 애인 있으세요? 남편이, 와이프가 모를 것 같아? 그러겠죠. 그래, 그냥 넘어가는 걸 거야. 웬만큼 나이도 들고 어차피 집에서 뭐 신체 접촉도 없고 진짜 곰이랑 동물이랑 사는 게 아니면은 어떻게 모르겠습니까? 혹시 배우자가 나보다 아이큐가 낮아? 아이큐가 지능이 그렇게 낮아? 그래, 감도 촉도 그런 게 너무 없어? 그냥 넘어가는 거라니까. 그거 알고 만나세요. 이쁜 사랑하세요. 아, 애인 꼭 만나라고 응원하는 거 아니에요. 건강이 최고니까 음식도 잘 드시고. 아, 애인이랑만 잘 드시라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애인이랑 잘 드시고 다닌 만큼 집사람도 좀 신경 써. <laughs> 나중에 진짜 원망 듣는다. 아니, 배우자 간병인 만들지 말고 갖다 안 버리면 다행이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